저희가 왜 랭킹을 하게 됐느냐. 뭐, 근데 이유는 크지 않아요. 일단 아마추어 야구, 특히나 고교 야구, 뭐 중학교 야구 이런 쪽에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런 걸 시작을 한 거고요. 애초에 기획은 아마 이천십이 년 정도에 저희가 기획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부모님들이나 협회 저항이 엄청나게 거셌어요. 왜 아마추어 야구에 랭킹을 매겨서 좀 더 애들을 편하게 야구를 못하게 하느냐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분위기가 어느 정도 조성이 됐고 그래서 할 수 있게 된 건데, 저희가 이 네이버 스포츠에도 설명을 했던 것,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 이 많은 감독님들이나 이 코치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가장 중요한 이-, 이유, 그리고 또 어, 이번에 뭐 경기도지사 되신 뭐 김동연 이 전 경-, 경제부총리 그쪽 캠프에다가도 저희가 하는 일에도 설명을 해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학교를 방문하는 일들, 그리고 학교에 가서 작지만 하루에 뭐 서너 시간밖에 안 되지만 그 선수들을 만나는 그런 일들이 저희가 제도를 바꿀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간다는 것만으로도 문이 열리고 또 환기가 되고, 적어도 감독님들이 욕을 세 번을 할 걸 적어도 한 번 정도는 줄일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게 저희의 생각인 거예요. 근데 부모님들 역시도 저희에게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는 게, 솔직히 학생 야구에서 제도를 바꾸고 뭐 시스템을 바꾸고 그거 우리 애들이, 내 애가 있을 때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지금보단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많은 관심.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처음에는 한국에서 좀 안 보는 부분들, 운동 능력이라는 부분을 지금은 이제 케이비오 리그 스카우트들도 다들 운동 능력을 보고 있지만 이전에는 상당히 보지 않았거든요. 단순하게 발이 빠르다, 진-, 정말 얼만큼 빠르냐, 그리고 구속이라는 부분들이 좀 처음에는 좀 약간 과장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좀 구속에 너무 치중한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서 점점 구속이 올라가니까 이제 또 최근에는 또 다른 방향들 또 제시하고 있고, 랭킹을 할 때 항상 좀 밸런스가 가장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 각 대회가 열리는데 대회에서 좋은 성적, 그러니까 누군가가 뭐 팀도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많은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오, 오랫동안 보여준 선수와 실제 드래프트 각 팀에서 생각하는 후보군과 이 괴리가 좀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들은 이걸 그럼 한 경기도 하고 그 선수가 사타수 무안타로 탈락했는데 드래프트 후보자일 경우에는 이걸 랭킹에 넣어야 되느냐 아니면 빼야 되느냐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려움이 있어서 사실은 이제 원래 같은 경우는 이마트배 이제 황금사자기 청룡기까지는 대회 중심으로 하려고 했는데 좀 그랬을 때 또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제 뭐 몇몇 관계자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게, 아, 이제 프로 지명과 좀 거리가 있는 선수에게 너무 이제 뜬구름 같은 희망을 주는 거 아니냐라는 말. 저희들이 중시하는 건 첫째는 운동 능력. 그 선수가 얼만큼 빠르냐는 그 선수가 실제 뛰는 것들을 보, 보는 거거든요. 일 루까지 몇 초가 나온다. 그리고 저희들 학교에 갔을 때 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이제 미국과 똑같이 오십오 미터를 측정하거든요. 오십오 미터를 측정하는 이유는 다 아주 단거리 일, 일 루까지 거리를 측정할 경우에는 첫 스타트가 빠른 선수, 폭발력이 좋은 선수가 좋은 초가 나오는데, 그럼 이제 오십오 미터가 이 루까지거든요. 이 루까지 가면 이제 가속력이 붙는 선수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선수를 동등하게 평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십오 미터를 측정하고, 또 최근에는 이제 내야수라든지 외야수 같은 경우에도 삼 루에서 송구라든지 송구 능력도 봅니다. 그래서 뭐 송구가 뭐 백사십 몇 킬로가 나왔다라든지, 뭐 가장 좋은 건 사실은 그 야수들이 이제 몇몇 학교 같은 경우는 야수들도 투수로도 기용하잖아요. 그러면 마운드 위에서 연습 경기든 던지면은 그 선수의 구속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 이 선수가 어깨가 강하다는 게 그냥 단순하게 감이 아니라 눈으로 볼 때 비슷비슷하거든요. 다들 어깨 강도라는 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숫자로 증명됐을 때 좀 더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투수 같은 경우는 구속이라든지 회전수라든지, 그리고 뭐 deception, 이제 공숨김 동작이라든지 변화구 구사 능력이라든지 좀 다양하게 보고, 또 전문가분들의 조언들도 많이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 종합적으로 측정합니다.
저희도 그런 데이터들을 다 측정을 하고 있어요. 저희 범위 내에서는. 또 저희가 이런 이 랭킹을 매길 때는 저희 둘만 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저희 주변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이 그분들의 직업 때문에 밝힐 수 없고 나올 수 없는 분들이 많, 많으세요.